자, 여러분, 어제 저녁까지 엄청나게 문자가 많이 왔는데 제가 보내드린 종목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시죠? 지금 보시면 제가 두 종목 골라서 보내드렸는데 전부 똑같은 종목 보내드리진 않았습니다. 먼저 가장 빠르게 연락 주신 분들이 여기 보시면 이브이 첨단 소재, 제가 목표가 제시해드렸는데 오늘 아주 축하드릴 분들이 많아지네요. 영상 찍고 있는데도 감사하다고 연락이 계속 옵니다. 대부분 진짜로 올 줄 몰랐다, 속는 셈 치고 사봤는데 진짜로 오를 줄 몰랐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 고민하실 시간이 없으시다니까요. 본인의 선택을 믿어보시고 저를 안 믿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말씀드릴 건요, 사람 믿지 마시고요, 지금 이 상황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자, 두 번째로 이것도 대박입니다. 슈프리마이라는 종목인데 지금 이걸로 수익 보신 분들의 지인분들이 엄청나게 연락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도 지금 이 목표가 선정해서 보내드렸고, 이 영상 보시면서 못 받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빠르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못 받았다고 연락주세요. 이 종목이 웃긴 게 기사를 보시면 급등 사유가 없고 미공개 정보 샜나 라고 하는데 과연 제가 이걸 몰랐을까요? 이렇게 될 거를 알고 드렸겠죠. 제가 이런 미공개 찌라시 이슈는 엄청 빠르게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진짜 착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문자 하나 보내신다고 제가 어떻게 돈을 빼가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여기로 문자를 보내시면요, 저는 아무것도 안 물어봅니다. 그냥 이 종목명이랑 목표가 띡 하고 보내드릴 거라서 귀찮게 하는 일도 없습니다. 요즘 누가 돈 한 푼도 안 받으면서 이래? 말이 되는 건가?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저는 방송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냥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그걸로 저는 힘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 무료로 배포해드리는 겁니다. 자, 끝난 게 아닙니다. 또 다른 분들에게 드렸던 종목입니다. 진짜로 문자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시죠? 자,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드렸습니다. 제가 무조건 수익 보게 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했던 약속 절대로 잊지 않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만큼 제가 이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약간의 조정이 보이는데 제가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린지 아시죠? 문자 보세요. 얕은 조정이 있을 거고 잠깐의 조정으로 도망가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짜로 무조건 다시 치고 올라가니까 걱정 마세요. 그리고 아직도 재료는 충분히 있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 이거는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무료 문자라고 해서 제가 그지 같은 종목 드리는 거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요, 사백사십이 퍼센트 수익 실현, 삼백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 거기다 이거 보세요. 에코프로비엠, 이거 제가 무조건 다른 거 싹 다 팔아서 몰빵하라고 말씀드렸던 이차전지 대장주 에코프로비엠, 이거 제가 이 년 전부터 그렇게 사라고 말씀드렸었고 이때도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네, 제 말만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늦게라도 연락 주신 분들이 이때쯤 연락 주셨는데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들어가라, 지금 들어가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제가 증권가 찌라시 내용 말씀드리면서 아직 저평가고 호재 덩어리 남았다, 이거 지금 안 사시면요 나중에 진짜 후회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보시면 수익 보이시죠? 저는요 수익으로는 거짓말 안 칩니다. 에코프로비엠 조정이 약간 있었는데 제가 단기로 에코프로비엠 드렸나요? 이거 자식들 대학 등록금 이상으로 만들어드리고 부모님이 계신다면요 제대로 이 효도하게 해드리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드렸잖아요. 이거 가지고만 계시잖아요. 삼 년에 열 배 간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분명히 잠깐의 조정이라고 저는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한테 문자 받으신 분들 문자 다시 보세요. 근데 제 플랜 안 따라와 주신 분들은요 이만큼의 수익 못 보셨다는 거죠. 다음으로 하이드로 리튬 봐봐요. 천백 퍼센트나 올랐는데 좀 빠지는 모습이 보였죠. 하지만 저한테 연락을 빠르게 주셨다면 이미 이 수익률은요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요 어떻게 가져가야 수익을 보실 수 있는지 아셔야 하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는요 계속 저 못 믿겠다고 하시다가 너 사기꾼 같다 이러다가 그래 속는 셈 치고 그냥 나 좀만 수익 좀 내보고 싶어 해서 보여드린 게 이분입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요 이분 친구예요. 근데 이분은 나 수익 진짜 제대로 좀 보고 싶어, 나 얘처럼 말 안 듣고 이런 거 안 할 테니까 말 진짜 잘 들을 테니까 수익 좀 내줘 라고 하셔서 제가 살짝 맛 좀 보게 해드렸죠. 이렇게 수익성을 알 수 있는 종목 누가 줘요? 그 종목을 바로 무식이가 알려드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제 제가 문자 보내드린 분들 다시 봐봐요. 이렇게 내려가거나 조정받거나 이런 거 제가 예상했나요? 안 했나요? 했잖아요. 확실하게 맞췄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주식으로요 돈 벌기가 힘드셨다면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요 저를 만나셔서 확실한 정보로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요 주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진짜 처음 들어보시는 종목도 드리는데 어떤 거냐면 지금 대부분 잘 모르고 있는 이 종목 삼천리라는 종목 아시나요? 들어보거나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죽인다 이렇게 올라갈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추천드린 시점에서 야 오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근데 이거 제가 종목 드렸을 때 저희 주주분들 뭐라고 하셨습니까? 부시가 이런 거 말고 제대로 된 거 줘라, 나 이거 못 사겠다 라고 하셨죠. 하지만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미 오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얻어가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요 확실하게 이 돈을 벌 준비가 되신 분들과 아닌 분들 차이가 크게 납니다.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무식아 너 그래도 끝까지 믿어보고 간다 라고 하셔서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던 거고, 제가 보내드렸는데도 나 이거 진짜 모르겠어, 이거 모를지도 모르겠다 이러면서 종목 매수 안 하신 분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지금 처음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만 주신다면 뒤늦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에게도 이런 수익률 쉽게 직접 눈으로 보시고 안겨드리겠습니다. 자, 또 있어요. 이수화학도 보세요. 삼백삼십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죠. 저는요 여러분들이 진짜 꿈같이 생각하시는 백 퍼센트 수익? 아니요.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드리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이 수익 보시고 저한테 연락하시면서 진짜 너무 기분 좋다, 정말로 감사하다, 덕분에 이사했다, 이런 말 들으면요 저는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한 수익률을 안겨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또 대박입니다. 천오백삼십구 퍼센트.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깜짝 놀라시죠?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연락만 빠르게 주셨다면 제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을 추려서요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이만큼의 수익을 안겨드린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저를 믿어주시는 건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저를 아니 이 수익률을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요. 여기 보시면 나이대 보세요. 엄청나게 다양하게 있으시죠? 수익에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저를 얼만큼 따라와 주시냐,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저보다요 수익을 더 잘 낼 수 있다는 시청자분들은요 당장 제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은데 한 가지 말씀드릴 건요, 갈지 말지 고민이 될 때는요 가끔은 가는 게 정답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확실한 수익을 내지 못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냐면 한 번만 말씀드릴 거거든요. 자, 바로 이천이십삼 년 구독자분들, 그리고 처음 시청해 주시는데 진짜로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삼 개월 동안 오십만 원으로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요 숫자 그냥 칠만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을 보내드릴 거냐면 지금 화면 보시면 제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 세력 매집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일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추려서 한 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요 세력들과 함께 가장 저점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제가요 종목명이랑 얼마에 언제 들어가셔야 하는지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저를 믿고 이 종목을 사신 분들은요 이천이십삼 년 가장 빠르게 천 퍼센트 올라갈 이 종목으로 오십만 원 투자하셨으면은요 오천만 원 벌고 시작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 중요한 거니까요. 어, 주식에 그런 말 있잖아요. 투본선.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 중요하다. 근데 제가 드린 종목으로요 누군가는 수익을 계속해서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늘려갈 건데 여러분들은 삼 개월 동안요 오억 아주 쉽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끝난 뒤에는 진짜 확실하게 튀어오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요. 다른 종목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으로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요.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세력 매집주 다 이렇게 시작했고, 저는 이제 차트 모양만 봐도 압니다. 아, 이거 최소 우리 구독자분들 처음 연락 주신 분들 몇 퍼센트는 먹을 수 있겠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서 드려가지고 폭발적인 수익 보신 대표적인 종목 말씀드리면 먼저 앞전에 설명드렸던 삼천리, 이거 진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제가 이거 보내드려서 아주 쏠쏠하게 재미 보셨죠? 자, 거기다 지금 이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제 말만, 제 목표가만 믿으시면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다니까요. 후기를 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는 게 거짓말 같다고 하셔서 제가 단기적으로 그냥 보여드렸더니, 근데 웃기신 게 진짜 착한 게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요, 무조건 수익 보시는 종목이고, 제가 세력 매집주 드린 이유가요, 이거 제가 기가 막히게 골라내기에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는데 전혀 막힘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 같은 종목을 가지고 계신다면요, 끝까지 가져가세요. 절대 팔지 말고 끝까지 가져가시면 무조건 수익 보십니다. 하지만 이 종목 하나로만 끝내실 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저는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에게만 도와드리려고 하고, 만약에 진짜로 저를 믿지 못하겠다 하시면 그냥 안 보내셔도 됩니다. 강요 아니고요. 다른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진짜로 난 이번 연도 꼭 수익을 봐야겠다, 곧 죽어도 난 진짜로 수익 좀 보고 싶다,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로 확실하게요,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거 개인 번호니까 어디 갖다 파시면 안 돼요. 공일공 육사일구 공팔일일로 숫자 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삼 개월 동안요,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잘 부탁드리냐고 말씀드리냐면은, 제가 보내드렸는데도 매수 안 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니면은 이 목표가 무시하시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안 팔고 그냥 계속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목표가를 왜 선정해서 보내드리겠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나게 해드리려고 이렇게 목표가 선정해서 보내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목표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제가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늘려간다고 했는데 이걸로 농사 끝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